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의 전기뿌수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송배전 시의 경제적인 전송선로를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에 대한 내용도 질문을 정말 많이 해주십니다. 그러니까 이게 뭔 내용이냐면은 여러분들이 전력공학 시간대 단상 이선식, 단상 삼선식, 삼상 삼선식, 그리고 삼상 사선식에 대해서 배우면서 각각의 공급 전력과 한 선당 전력, 그리고 단상 이선식을 기준으로 해서 전력이 뭐 몇 퍼센트다, 뭐 이런 것들 배웠던 거 기억이 나실 겁니다. 그런데 이게 문제마다 책마다 수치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어떤 책에는요, 여기 보시면 개수만 볼게요. 일, 일, 루트 삼, 루트 삼, 단상 이선식, 단상 사선식, 삼상 사선식, 삼상 이렇게 나와 있는 경우가 있고요. 또 다른 책에는 뭐 일, 이, 루트 삼, 삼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한 성당 전송전력도 다 달라지고요. 이 비율도 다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비교하기 위해서 이 비교할 때는요, 항상 조건이 들어가게 됩니다. 어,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식물을 키운다라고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 물이 식물의 성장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지를 알고 싶어요. 그래서 A한테 물을 많이 주고 B한테 물을 조금 주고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해야 되는데, 그 경우라면 다른 조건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다 동일하게 맞춰줘야겠죠. 어, A한테 물을 많이 줬어요. 그런데 햇빛이 없는 곳에서, B한테는 물을 조금 줬어요. 그런데 햇빛이 있는 곳에서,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하게 되면 정확한 비교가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어, 비교 조건에 단상 삼선식, 삼상 사선식은 중성선이 존재하고요. 그리고 중성선과 전압선의 굵기는 동일하다. 그리고 부하는 평형이고요. 중성선에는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 라는 조건을 가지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크게 송전, 그러니까 전력을 보내는 거죠. 배전은 보낸 거를 받아서 이제 배분하는 거죠. 우리 수용가로. 어, 두 개로 나눠서 여러분들이 구별을 해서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송전 선로 같은 경우는요, 선로 부하가 주로 삼상입니다. 어, 우리가 전력을 보낼 때는요, 선로 부하가 주로 삼상이 됩니다. 그래서 전송 전력식에 중요합니다. 기준이 선간전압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배전선로는 뭡니까? 쉽게 말해서 우리 집으로 오는 수용가의 전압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선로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 경우에는요, 우리는 이제 주로 단상을 쓰기 때문에 실제로 쓰는 거는 전송 전력식에서는 단상이니까 한 상에 걸리는 상전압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개만 여러분들이 잘 구별하시면은 어, 그 왜 수치가 다른지 구별을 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송전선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송전선로부터 볼게요. 이 송전선로는 선로 부하가 주로 삼상이기 때문에 전송 전력식에서 기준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아까 제가 선간전압이다 했죠. 음, 선간전압 기준이다.
음, 이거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간전압이니까 이 단상 이선식에서는 자, 얘가 V가 되는 거죠. 얘를 쓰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역률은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죠. 여기 흐르는 전류가 I가 되는 거니까 그냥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가 되게 되는 겁니다. 그럼 단상 삼선식 볼게요. 이 경우에도 지금 전압이 두 개가 있죠. 여기 걸리는 건 상전압, 그리고 여기 걸리는 건 선간전압인데 우리는 전부 다 선간전압 기준으로 계산을 합니다. 송전에서는. 그래서 V로 해주시고요. 여기 흐르는 전류는 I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가 되겠죠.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가 전송 전력이 되게 될 겁니다. 어, 만약 상전압 기준이었다라고 하게 되면은 어, 지금 두 개니까 어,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 곱하기 이가 돼야 되겠지만 이 V는 여기 전체 걸리는 거기 때문에 그냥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가 된다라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럼 삼상 삼선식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상 삼선식도 자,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뭐가 됩니까? V가 되는 거죠. 여기 흐르는 전류는 I가 되는 겁니다. 맞죠? 어, 그렇게 되면은 여기 삼상 부하의 전력이 어떻게 됩니까? 루트 삼의 선간전압 그리고 선전류 그리고 코사인 세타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진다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어. 자, 삼상 사선식은 어떻게 됩니까? 역시 선간전압 기준이죠. 동일합니다. 여기 V가 되는 거고요. 여기 흐르는 전류는 I가 되는 거고 여기 역률이 코사인 세타니까 루트 삼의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가 되게 됩니다. 여기서의 브이아이는 선간전압과 선전류라는 거 뭐요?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한 선당 전송 전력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단상 이선식엔 선이 두 개이기 때문에 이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를 이로 나눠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단상 삼선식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어, 제가 여기 판서를 잘못했네요. 몇 개예요? 세 개죠. 선이 세 개입니다. 그래서 세 개로 나눠주셔야 됩니다. 음, 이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를 어, 삼으로 나눠줘야 된다. 음. 자, 그러면은 삼상 삼선식 같은 경우도 몇 개입니까? 세 가닥이죠. 그래서 루트 삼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를 삼으로 나눠줘야 됩니다. 음. 자, 삼상 사선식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 둘, 셋, 넷, 네 개죠. 그래서 루트 삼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를 사로 나눠줘야 됩니다. 그래서 자, 이 비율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기준을 뭐로 두겠다? 단상 이선식으로 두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한 선당 전송전력을 표현할 때도 피원 기준으로 전부 다 이제 바꾼 겁니다. 얘 기준으로 다 이제 맞춰준 거예요. 음, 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얘를 기준으로 했을 때 얘는 몇 퍼센트나 몇 퍼센트인가? 예, 한 선당 전송전력의 비율을 얘 기준으로 바꾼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이분의 피원 분의 삼분의 피원이 육십칠이에요. 얘는 이분의 피원 분의 삼분의 루트 삼 피원이 백십오예요. 이분의 피원 분의 사분의 루트 삼 피원이 팔십칠 퍼센트가 된다라는 겁니다. 잘 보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이 송전선로에서는 뭐가 최고예요?
음, 삼상 삼선식이 뭐가 됩니까? 지금 보신 백십오 퍼센트로 효율이 제일 좋은 거죠. 한 선당 많은 전력을 전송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송전 전압이 뭡니까? 칠백육십오 킬로볼트, 그리고 삼백사십오 킬로볼트, 그리고 일오사 킬로볼트죠. 이런 애들이 송전 전압이 되는데, 그래서 이런 애들이 삼상 삼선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삼상 삼선식. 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어, 그 다음 배전선로 볼게요. 배전선로는 선로부하가 주로 단상이기 때문에 전송 전력식에서 뭘 쓴다고 했습니까? 상전압을 쓴다 했어요. 상전압. 상전압. 압을 쓴다라고 했습니다. 맞죠? 음. 그러면은, 어, 밑에 보도록 할게요. 상전압이니까 여기 V를 쓰는 거죠. 아까 했던 거니까 빠르게 넘어갈게요. 여기 I가 흐르죠. 그러면은 그냥 여기 코사인 세타니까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 맞죠? 음. 자, 요 경우에는 이제 상전압을 쓰니까 얘를 쓰는 거죠. 어, 그리고 여기 전류를 쓰는 거니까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가 지금 몇 개 있습니까? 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해서 곱하기 이가 들어가야겠죠. 그럼 얘 같은 경우도 상전압을 씁니다. 그러면은 여기 V가 상전압이 되는 거죠. 이 델타는 선간전압과 상전압이 동일하기 때문에 그냥 루트 삼에다가 어, 곱하기 V, 그리고 여기 흐르는 선전류 I 해주시고 코사인 세타 해주시면 되겠지. 어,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 Y결선은 삼상 사선식 얘가 V가 되는 거죠. 음, 그러면 이게 여기 상에 걸리는 얘가 V가 되는 거죠. 여기 흐르는 전류가 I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이 한 상의 전력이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니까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세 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삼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식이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 이브이아이 코사인 세타, 그리고 루트 삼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 삼 아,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한 선당 전송 전력은 얘를 이로 나눈 거죠. 단상 이선식은. 단상 삼선식은 얘를 삼으로 나눈 거고요. 삼상 삼선식은 얘를 삼으로 나눈 거고요. 삼상 사선식은 얘를 사로 나눈 겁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동일하죠. 그래서 기준에 어, 단상 이선식으로 이렇게 잡은 겁니다. 잡아서 어, 얘 기준으로 이분의 피아이, 아, 이분의 피원 분의 삼분의 이피원 한 개 백삼십삼이고 이분의 피원 분의 삼분의 루트 삼 피원 한 개 백십오가 되는 거고 이분의 피원 분의 사분의 삼 피원 한 개 백오십 퍼센트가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경우에는 잘 보시면 누가 제일 한 선당 전송 전력이 높습니까? 어, 삼상 사선식이 제일 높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겠죠. 백오십 퍼센트로. 그래서 우리가 배전전압 대표적인 게 이십이 점 구 킬로볼트죠. 음. 어, 얘를 뭐로 써요? 어, 삼상 사선식으로 쓰잖아요. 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 그래서 자, 요거는 요렇게 여러분들이 정리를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문제에서도 이제 송전을 묻는 건지 배전을 묻는 건지만 좀 구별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